우리가 세상에서 인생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우리 마음에 담대함과 평안함을 가질 수 있지만 믿음이 없을 때에는 불안과 두려움을 가지고 살 때가 많습니다. 우리 성도에게 있어야 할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물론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특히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강한 믿음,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안전하고 확실하다고 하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과거에 대해서나 현재에 대해서나 또한 미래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한 두려움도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반문으로 시작하죠. 다시 묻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이렇게 묻습니다. 무슨 말 하리요? 즉, 이에 대해서 무슨 말을 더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더 할 말이 없다, 그런 뜻이죠. 그만큼 분명하고 그만큼 확실한 이 사실 앞에서 우리가 어떤 말을 더 할 수 있겠느냐는 뜻입니다. 우리가 정말 귀하고 감격스러운 결론에 이르면 말하기 할 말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험하고 높은 산을 정말 힘들게 힘들게 올라갔는데, 고생 많이 하며 올라갔는데, 드는 순간에 눈앞에 펼쳐지는 그 파노라마 앞에서 그냥 그 아름다움에 압도되면 입만 보고 할 말이 없어지는 것이죠. 그동안 헛되며 겪었던 모든 고생이, 우리가 어떤 일, 어떤 일을 이루게 되었는데 기어이 그 일을 이루게 되면 그동안에 그것을 위해서 겪어왔던 힘든 과정들, 어떤 때는 억울하기도 하고 눈물 흘리던 일, 한숨 짓던 일, 남모르게 힘들어 상처받던 일, 이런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오직 감격과 감사만 넘치는 그런 경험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입니다. 이 확신을 마음에 분명히 가지면 우리는 인생의 어떤 과정에 있든 어떤 일을 당하든 항상 담대하고 평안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불안하고 불확실한 세상에서 흔들리며 살아가는 우리 인생에 필요한 것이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확신이 될 때 우리는 어떤 경우에나 불안하지 않고 안정감이 있는 평안한 마음 상태를 지킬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수많은 죄의 유혹과 죄책과 마귀의 정죄나 공격, 또 자기 자신 스스로의 시험과 낙심에 빠지기 쉬운 이런 연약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고 붙들어주고 견고하게 세워주는 것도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믿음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믿고 확신해야 하는, 우리 마음속에 꼭 붙잡아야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위해 주시는 사랑이다 했어요. 삼십일 절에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항상 자녀를 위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삼십사 절에도 보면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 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 우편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십니다. 저 앞에 이십육 절에 보면 성령께서도 우리를 위해 주십니다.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이와 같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위해 주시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주신다는 것은 곧 우리 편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주신다는 것은 내 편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내 편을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행동하시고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이 우리를 위해 주어도 그것이 큰 힘이 될 때가 많지 않아요? 또 그것 때문에 위로를 받고 힘과 용기를 얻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는가? 바울은 확신에 찬, 감격에 찬 부르짖음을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무슨 말 하리요? 예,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얼마나 감사한지, 더 이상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는가, 더 이상 무슨 말을 덧붙이겠는가 하는 이 절대적인 확신이 그 놀라운 감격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주신다는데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느냐, 이런 뜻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신다고 하는, 지금도 나를 위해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들도 두려움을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위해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에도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위해 주실 때에 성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본 것처럼 본문 위에 있는 이십팔 절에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해주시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당하면 그 일이 당장 나에게 좋은지 나쁜지, 나에게 유익인지 손해인지, 나에게 선을 이루는지 악을 가져오는지 성급하게 판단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늘 내 생각이 앞서는 경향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잘 볼 수 없고 알지 못하는 것이 인간의 약함입니다. 이스라엘의 조상 야곱에게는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야곱은 그 가운데 요셉을 특별히 사랑해서 편애를 한 것이죠. 그 일로 인하여 형제간의 불화가 발생했고 결국 요셉의 형들은 그를 지나가는 대상에게 팔아버렸습니다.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갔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요셉의 옷에다가 짐승의 피를 묻혀가지고 아버지에게 갖다 주, 보여주면서 말합니다. 요셉이 맹수에게 물려 죽은 것 같습니다. 거짓말을 했죠. 젊었을 때 다른 사람들을 많이 속였던 야곱은 늙어서 아들들에게 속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들짐승에게 물려 죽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하심 가운데 애굽의 노예 생활, 감옥 생활을 거쳐서 결국에는 당대 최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총리 대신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애굽 전역과 근동 전체에 걸쳐 발생한 칠 년의 대흉년 기간 동안에 미리 대비하여 비축해 두었던 그 곡식을 가지고 잘 대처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 소문을 듣고 야곱은 자기 아들들을 애굽으로 보내줘. 야, 소문에 애굽, 애굽에는 곡식이 있다고 하니 가서 좀 사와라 해서 아들들을 보냅니다. 요셉의 형들이 이제 애굽에 가서 총리 대신을 만나는데 요셉은 그 자리에서 자기 형들을 알아보았지만 형들은 꿈인 듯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저, 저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총리가 자기들이 팔아버린 동생인 것을 알지 못했겠죠. 그런데 그 형들이 온 자리를, 온 것을 요셉이 쭉 보니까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막내 아우 베냐민이 안 보이는 거예요. 베냐민은 막내이기 때문에 또 야곱이 특별히 아끼기 때문에 그 험한 먼 여행길에 동행시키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형제들만 왔어요. 요셉은 베냐민이 너무나 보고 싶어서 한 가지 계책을 썼습니다. 막 그 형들을 몰아붙이면서 너희들이 혹시 이 나라에 간첩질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야? 막 이렇게 누명을 씌우면서 겁을 주었어요. 그랬더니 막 술술술술 자기들에 대해서 실토하죠. 우리 원래 열두 명인데 형제가 열두인데 하나는 죽고 하나는 지금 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집에 있다는 그 동생을 내 눈으로 봐야 내가 너희들의 말을 믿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동생을 좀 보려고 요셉이 일을 꾸민 것이죠. 그러면 그 증거로 너희 중에 한 명을 여기다가 감옥에 넣어놓고 나머지 가서 동생을 데려와서 너희들의 말이 맞다는 걸 나에게 입증을 해라. 그래, 시므온을 감옥에 가둬두고 이제 아홉 사람만 집으로 가가지고 아버지한테 그 일을 말합니다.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이제 시므온도 구할 수 있고 곡식도 살 수가 있겠습니다.
그때 야곱이 한 말이 창세기 사십이 장 삼십육 절입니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새번역에 하나같이 나를 괴롭힐 뿐이로구나. 이렇게 절절한 심정을 토했어요. 자, 여러분 야곱에게 일어난 일을 보십시오. 그가 죽었다고 믿는 요셉은 살아있지 않습니까? 오히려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이 백여 년 동안의 만백성을 구혈하는 일에 헌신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야곱의 온 가족들을 애굽으로 초대하여 고센 땅에 거하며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게 이루도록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서 쓰임을 받고 있습니다. 또 잃었다고 여기고 있는 시므온도 물론 요셉의 보호 아래 잘 지내고 있습니다. 또 이제 데려가려고 하는 그 베냐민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결국 사랑하는 형을 만나는 기쁨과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결국 무엇입니까? 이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서 요셉이 말한 바와 같이 하나님은 그 모든 일들을 선으로 바꾸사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시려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에 야곱은 어땠습니까? 닥쳐온 그 모든 일들이 다 자기를 해롭게 한다고 생각한 것이죠. 하나같이 다 나를 괴롭힐 뿐이로구나. 탄식합니다. 좌절과 두려움뿐입니다. 이것이 보통 우리 인간들의 생각입니다. 우리의 판단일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연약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한 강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 당장은 힘들고 내가 이 일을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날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나를 위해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굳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그가 어디를 가나 요셉의 편이었고 어떤 일이 닥치든 야곱을 위해 주셨습니다. 택한 백성을 위해서 역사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런 믿음을 굳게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와서 내게 부르짖으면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말씀하셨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주시는 평안을 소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아들까지 주신 사랑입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다가 위하시다가 아들까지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독생자를 주셨고 성자께서는 성육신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저 높고 높은 하늘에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고 그렇게 말씀만 하시지 않았습니다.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육신을 입고 사람이 되시기까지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대속하시려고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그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피 흘려주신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고통을 받으시는 사랑입니다. 아들을 내어주셨다는 것은 자신을 내어준 것보다 더 큰 고통이요 그만큼 더 큰 사랑입니다. 왜 아들을 내어주셨습니까? 우리를 완전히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완전히 용서하시고 구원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고통받으시는 사랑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정죄와 심판과 저주까지 담당하사 고난당하신 사랑입니다. 생명을 내어주신 사랑입니다. 이렇게 아들까지 주셨고 또 자기 생명까지 주신 사랑입니다. 그러니 그 이상 무엇을 더 말하리요? 무슨 말을 더 할 필요가 있겠느냐는 것이죠. 무엇을 우리가 더 증거로 요구하고 더 필요로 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내어주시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삼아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가 하는 질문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 대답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때로 하나님의 사랑이 아주 실감이 나지 않을 때가 있거든, 깨달아지지 않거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교회에서 말은 참 많이 하고 듣기도 많이 하는데 내 마음속에 내 것으로 그렇게 느껴지지 않다고, 않을 때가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 사순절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셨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그 십자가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 있습니다. 거기에 입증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다른 말이 필요가 없는 그 분명한 하나님의 사랑, 확실한 하나님의 사랑, 뜨겁고 깊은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아들을 주시고 또 그의 생명까지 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clears throat> 하물며의 사랑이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신 그 사랑을 여러분 우리에게 언제 행하시, 베푸셨습니까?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주신 거예요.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연약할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믿지 아니하고 섬기지 아니할 때, 심지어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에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지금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오늘날 얼마나 더 사랑하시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비슷한 표현을 사용하셨죠. 마태복음 육 장에 공중의 새를 보라, 들판의 백합화를 보라. 저들도 하나님이 그렇게 돌보시고 먹이시는데 하물며 너희가 보냐. 비교하신 것이에요. 마태복음 칠 장에서는 세상의 악한 자들이라도 자기 자식에게는 좋은 걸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이 하물며의 사랑이 바로 우리가 받는 사랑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일 때도 그토록 사랑하셨다면 하물며 구원받고 의롭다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지금에야 얼마나 더 사랑하시겠는가, 이 사실을 깊이 마음속에 간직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언제나 갈보리의 사랑으로 대하십니다. 이 하물며의 그 사랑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는 담대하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끊어지지 않는 사랑입니다. 즉 끝까지 사랑하시는 변치 않는 사랑입니다. 한 번 우리를 용서하시고 한 번 의롭다 하시고 한 번 구원하셨으면 우리가 세상 사는 동안에 아무리 연약하여도 넘어져도 때로는 실패하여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의롭다 하시고 여전히 우리의 구원을 붙잡아 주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멘.
그래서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해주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사탄은 여전히 우리를 정죄하며 고발하며 공격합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 절에 보면 마지막 때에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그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날 때에 우리 형제들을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밤낮 참소하던 자가 바로 사탄입니다. 밤낮 참소한다는 거예요.
밤낮없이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하려고 엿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와 같은 원수의 어떤 참소나 고발에도 우리를 여전히 의롭다 하시는 그 은혜 아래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스가랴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보면 스가랴가 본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의 광경을 보여주셨어요. 거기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는 혹은 상징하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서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법정이죠. 일 절에 보면 그의 오른쪽에는 사탄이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대적한다는 것은 고소한다는 것, 공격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그 옆에 있는 여호수아의 죄를 낱낱이 다 이렇게 드러내고 정죄하며 공격하는 것입니다. 이때 여호수아는 아주 더러운 옷을 입고 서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의 죄를 가르쳐 보여주죠. 그러므로 그의 우측에 서서 아주 신나게 고발하고 있는 그 사탄의 그 공격은 맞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더러운 옷을 그 죄를 다 드러내고 있으니까요. 당연하고 정당한 그런 고발인 것처럼 보입니다. 누구라도 그의 주장에 동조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히려 사탄을 책망하셨습니다. 이 절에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너를 책망하노라. 사탄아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왜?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비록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처럼 지금은 이렇게 부족하고 혹은 더럽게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한번 택한 백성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법정에서 누구의 편이 되어주셨습니까? 바로 인간의 편을 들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천사들에게 저 더러운 옷을 벗기라, 그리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사탄의 고소와 고발의 근거가 되는 그 원인이 되는 그 죄를 아예 다 벗겨버리셔서 제거해버리셨습니다. 아름다운 옷, 깨끗한 옷, 성도에 합당한 옷을 입혀주십니다. 그럼으로써 사탄의 모든 정죄를 막아주시고 아예 없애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와 같이 완전한 용서를 이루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하셨을 뿐 아니라 합당한 의의 옷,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주셨기에 우리를 그 누구도 정죄하고 대적할 수 없게 해 주셨습니다.
아멘.
한번 용서하셨으면 기억도 하지 아니하시고 한번 구원하셨으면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은 빼앗기지 않는 사랑입니다. 끊어지지 않는 사랑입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가 끊어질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른 어떤 것도 대적이나 원수들이나 세상이나 어떤 것이 끊으려고 해도 하나님의 사랑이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더 강력하기 때문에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언제 우리가 육신의 생명이 다하고 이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반드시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눈뜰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더 나아가서 우리의 구원이 이토록 안전하고 확실한 강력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보의 기도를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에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저 위에 이십육 절에 성령께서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이렇게 중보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때로 연약하고 사탄의 공격과 고발과 정죄는 더욱 극렬하기 때문입니다. 그 공격 앞에 우리가 우리만 홀로 선다면 혹 넘어지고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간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즉 우리가 혹시 연약해져서 넘어지고 실패하고 죄를 범할지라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대언자는 변호해 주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의 대언자요, 변호인이요, 중보자가 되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새롭게 의롭다 하심을 받습니다. 내가 연약하여 실패하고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 승리의 찬송을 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시고 우리를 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위하여 아들까지 주신 사랑, 고통받은 사랑, 십자가의 모든 고난과 죽음을 당하신 그 사랑, 우리의 어떤 연약함이나 또는 원수의 공격, 비방, 정죄에 대해서도 결코 절대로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는, 오히려 보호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믿고 더욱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이 분명한 믿음, 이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감사의 찬송을 부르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